안녕하세요. 정용재의 영어독설입니다. 오늘은 파닉스를 가르치는 선생님도 발음기호를 가르쳐보면 왜 발음기호가 필요한지를 깨닫게 된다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까지 카페나 블로그나 아니면 여러 동영상을 등을 통해서 파닉스가 아니라 발음기호가 정답이다 이런 글들을 올려오고 있었는데요. 이 글을 보고 어느 선생님이 답변을 하셨습니다. 그 답변 내용을 제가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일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짧은 단어는 파닉스로 가능하지만 중고등학교에서 배우는 긴 단어들이 되면 발음기호를 알고 있으면 정말 큰 도움이 되더라고요. 지난 직장에서 발음기호를 가르치길래 워우 하면서 이걸 왜 하지? 했는데 애들을 가르치면서 제가 더 공부가 되니까 훨씬 도움이 많이 되고 저도 좋더라고요. 파닉스도 발음기호도 둘 다 배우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결국은 이분은 그 전까지는 발음기호가 어떤 것인지 잘 모르고 무조건 발음기호를 안 배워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셨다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제안하고 싶다면 영어 선생님들에게 발음기호를 의무교육처럼 교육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학교나 학원에서 발음기호를 가르치고 안 가르치고는 그 다음 문제이고, 일단은 파닉스를 가르치는 선생님들도 발음기호가 어떤 것인지 배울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야지만 파닉스를 가르치는 선생님들이 발음기호의 필요성을 알고 학생들에게 가르쳐서 영어 읽는 방법, 그것을 몰라서 영포자가 되는 일은 절대로 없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영포자가 생기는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영어 단어를 읽을 줄 몰라서인 거고요. 그 아이들에게 파닉스가 아니라 발음기호를 가르치면 그 아이들은 일주일 만에 새 세상이 열렸다라는 말을 할 정도로 완전히 달라지게 됩니다. 제가 그런 얘기를 하는 학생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그 전에는 영어 단어를 몰라서 너무나 영어 시간에 무시를 당했는데 발음기호를 알고 나니까 영어를 제대로 읽게 되고 영어 수업 시간에 너무나 재밌게 참여할 수 있게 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세상이 달라진 것처럼 보이는 게 너무나 당연합니다. 그리고 제가 또 다른 사연을 말씀을 드리면 이 글도 제가 파닉스가 아니라 발음기호가 정답이다라는 글에 답글로 달린 내용인데, 내용인데요. 어느 영어 학원의 학원장이신 그리고 학부모이신 분이 글을 남기셨습니다. 그분의 경우에는 자녀가, 이제 자녀가 때가 돼서 학원으로 데리고 와서 영어 교육을 시키려고 했는데 아이가 굉장히 거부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 일 년 정도 아이를 영어 교육을 못 시키고 있었는데 그래도 이제는 나이가 돼서 영어 교육을 시켜야 되겠다 이런 생각에 집에서 파닉스가 아니라 발음기호를 가르치셨다고 합니다. 그런 다음에 아이가 때가 돼서 본인이 운영하는 영어학원에 나왔는데 아이가 영어 공부를 할 때 다른 학생들은 새로 배우는 영어 단어를 잘 읽지를 못하는데 발음기호를 배운 본인의 자녀는 너무나 쉽게 새로운 단어를 읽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학원 선생님이 딜레마에 빠졌습니다. 왜냐하면 본인이 운영하고 있는 학원에서는 발음기호가 아니라 파닉스를 가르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파닉스를 배우고 있는, 그리고 돈을 받고 가르치는 본인 학원의 학원생들은 영어 단어를 잘 읽지 못하는데 집에서 심심풀이로 가르쳤던 발음기호를 배운 본인의 자녀는 학원에 와서 새로운 영어 단어를 읽을 때 너무나 잘 읽더라는 것입니다. 딜레마가 아닐 수 없습니다. 물론 이 학원 원장님은 그렇다고 해서 학원생들에게 발음기호를 가르치기는 어려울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그 학원생들의 학부모님들은 발음기호를 원하지 않을 테니까요. 그래서 저는 더욱더 파닉스가 아니라 발음기호라고 하는 사실을 알리려고 노력을 합니다. 왜냐하면 진실은 파닉스가 아니라 발음기호인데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학부모님이나 그 다음에 영어를 가르치는 영어 선생님들이 발음기호가 아니라 파닉스라고 하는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그 학원에서 배우는 학원생들은 잘못하다가는 영어를 제대로 읽지 못해서 영어를 포기하는 학생도 나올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만약 그 학생들에게 용기를 가지고 발음기호를 가르친다면 그런 일은 하나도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영어 선생님들에게 발음기호를 의무교육처럼 배우도록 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학부모님들에게도 영어 읽기가, 읽는 방법에는 파닉스 말고 발음기호라고 하는 또 다른 방법이 있다라는 것을 알도록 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파닉스를 무조건 반대하지 않습니다. 다만 우선순위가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것뿐입니다. 발음기호를 배우고 그 다음에 파닉스를 배우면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를 하면 발음기호는 어려워서 안 된다, 발음, 파닉스를 배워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만약에, 만약에 발음기호를 배우기가 너무 어려울 정도다. 그렇게 어린 나이라면, 어린 나이라면 지금은 영어 문자 교육을 시키는 것이 아니라 영어 소리 교육을 시키면 됩니다. 무리하게 문자 교육을 시키면서 그것을 하는 방법에 있어서 또 억지로 다른 무리한 방법을 쓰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다시 말씀드리면 어린 나이에 소리 교육을 시켜야 될 나이에 문자 교육을 시키고 있는 잘못된 교육을 하면서 그 다음에 영어 읽는 방법, 문자 교육을 시킬 때 그렇다면 문자 교육을 시키려면 발음 교육을 가르쳐야 되는데 그것이 아니라 잘못된 파닉스 교육을 시킴으로 인해서 두 가지 잘못된 영어 교육을 처음부터 하고 있어서 우리는 영어 교육을 아주 잘못된 출발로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영어 정용재의 영어 독서에서 두 가지 문제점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영어 회화를 하려면 영어 듣기, 영어 소리 교육을 시켜야 되고, 그 다음에 학습 영어, 학교 시험, 아니면 영어책을 읽고 하는 영어를 잘하려면 문자 교육을 잘 시켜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는 발음 기호를 시켜야 된다라고 제가 예, 큰 그림을 가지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요. 마찬가지입니다. 만약에 문자 교육을 시키고 싶다면 발음 기호를, 그리고 그럴, 그것을, 어, 받아들일 나이가 됐다면 발음 기호를 먼저 가르치고 그 다음에 파닉스를 가르치라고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발음 기호는 어렵지 않습니다. 알파벳을 바-, 배울 나이 정도라면, 알파벳을 무난하게 배운 나이, 아이라면 발음 기호도 무난하게 배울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알파벳도 기호인 거고 발음 기호도 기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발음 기호는 알파벳과 거의 동일한 게 절반 이상이기 때문에 알파벳을 알았다면 발음 기호도 충분히 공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려워서 발음 기호를 못 가르친다, 이런 말씀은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알고 보면 파닉스가 훨씬 더 백만 배 이상 더 어려운 것입니다. 그러니까 발음기호를 가르치고 훨씬 더 쉬운 발음기호를 가르치고 그 다음에 조금 조금 조금씩 파닉스를 배워나가면 됩니다. 왜냐하면 파닉스는 법칙이나 패턴이라고 해서 굉장히 많습니다. 파닉스 법칙이 많고 파닉스 패턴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것을 오히려 어린 나이에 배운다는 것은 발음기호를 배우는 것보다 훨씬 더 어렵습니다. 오히려 산수, 산수를 하는 식의 영어 읽는 방법이 발음기호인 거고 수학적인 공부가 파닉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제가 영어 읽는 방법의 진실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그 정도의 난이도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만약에 자녀에게 영어 읽는 방법을 가르친다면 먼저 발음기호를 가르치고 파닉스를 나중에 가르치고 그 다음에 영어를 가르치는 영어 선생님이라면 반드시 도대체 발음기호가 무엇인지 한번 공부를 해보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요. 영어 선생님이 되려고 하는 사람에게는 발음기호 교육이 의무 교육이 되어, 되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은 파닉스를 가르치는 선생님도 발음기호를 가르쳐보면 발음기호를 왜 배워야 되고 가르쳐야 되는지를 알게 된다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이것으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